강아지 셀프미용 대참사. <gasps> 이 뭐야? <laughs> 지금 강아지도 거울 보고 있잖아. 왜 이렇게 다 얼굴이 슬퍼 보이냐 애들이. 원래 이렇게 이쁜 애였는데 너무 법같이 귀여워서 동네 개들이 얕볼까봐 까우 좀 살려줬더니 <laughs> 누나년 울고 있다 씨발. <laughs> 얘는 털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? 체형이 좀 남다른데 얘가? 거의 사람이야. <laughs> 묘지 되게 묘하다 이거. 되게 뭔가 할아버지 같기도 하고 뭔가 눈이 되게 초롱초롱해서 뭐 애기 같기도 하고 되게 뭔가 묘해. <laughs> 손잡이 생겼네. 되게 다리가 기계처럼 움직일 것 같다. 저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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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공. 와. <laughs> 자꾸 이게 왜 살려놓는 거야 이거. 담배도 물고 있는 것 같잖아 무슨. 개입하네. 다들 되게 다양하게 깎네요. 귀엽네. 야 <laughs> 이거 뭐야. 다음에 인터넷 용어 중 2007년 최고의 인기어는 <gasps> 우왕키 굿키. <laughs> 야 근데 여기서 그래도 왁구님이 여기서 이제 닉네임 파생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킹왕짱, 듣보잡. 듣보잡은 좀 약간 변형된 것 같아. 듣보로. 막장. 막장도 좀 쓰지 않나 아직까지도? 고고싱. 고고싱 완전 잘 쓰지 않아요? 우리 맨날 학교 끝나면은 우리 PC방 고고싱 하지 않아요? 급식 먹으러 고고싱? 아닌가? <laughs> 질 냄새나용 킹님 질 엿드삼 하악하악 지몬미 쩐다. 쩐다도 아직까지 잘 쓰고 있는 것 같아. 한가 한가가 뭐야? <laughs> 야 아직 몇 개 근데 살아남았다. 근데 몇 개는 살아남아 있어요. 다음 글 고고싱. <laughs> 다음 걸로 고고싱. <laughs> 존나 구려서 웃긴데? <laughs> 이게 뭐죠? 어? 나한테 같은 바지를 보내놓고 배송비 까고 환불해준 미친. 뭘 보냈길래 이래? 지금 이 바지를 보고 샀는데 토끼 그려져 있는 청바지네요? <laughs> 두툼한데? <laughs> 야 근데 이거를 배송비를 까고 환불해줬다고. 근데 이거를? 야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. 아 이거 어떻게 입고 댕겨. 여기도 토끼를 그려놓든가. 아 이거 참 너무 두툼하네. 좀 그렇네요 저거는. 제 크기랑 비슷하네요. 비슷한 건 그냥 토끼랑 비슷한 거 아닐까요? 탁탁탁 틱. 라면 맛이 답이 없네요. 비린 맛도 심하고 제가 끓인 라면이 낫겠네요. <laughs> 네, 더 낮은 서비스로 <laughs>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자영업자분들 힘내세요 정말. 또 뭐야 이거는. 아니 도착하면 사진 찍어서 문자 주라니까 그냥 문 앞에 놓고 가서 동네 개가 다 처먹었네요. <laughs> 아니 다음에 주문하면 시면이 아니라 환불하라고. 내가 피자 박스를 잡고 꺼내다가 내가 떨어뜨림. 배달원분이 꺼내주시다가도 아니고 본인이 잡고 꺼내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야? 내가 어떡하죠? 하니까 기사분 말씀, 이미 카드 계산은 끝났어요. 다시 시켜 드셔야죠. 제가 꺼내다 떨어뜨린 게 아니라고. 맞는 말이긴 한데 순간 열받음. 이런 상황 어떡하는 거죠? 이런 상황은 다시 처시켜 드시면 됩니다. <laughs> 별점을 1점 남기는 게 아니라 지가 꺼내다가 지가 떨궈놓고서 뭘 물어봐. 지가 다 말해놓고 어떡하죠? 어떡하는 거죠? 그러니까 너 진짜 어떡하자는 거니 너 진짜 애가. 아 진짜 개쩐다. 하, 또 뭐야, 왜 존재하는지 이해 안 되는 향수. 이게 향수 꽉의 그 이미지가 아닌데. 여고생 방귀 냄새 <laughs> 향수. 얘는 무슨 냄새? 겨드랑이 냄새 같은데 겨드랑이가 지금 어필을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여고생의 그놈의 여고생 겨드랑이 향기. <laughs> 씨발. <laughs> 여고생의 성수향. 아, 색이, 야 잠깐만, 야 지금까지 나온 거랑 뭐가 달라. 색이 달라. <laughs> 얘는 왜 갈색일까요? <laughs> 어? 뭐 또 있다고? 아니 이 밑에 도대체 뭐가 존재해 도대체. <gasps> 와 진짜 말도 안 돼 진짜로. 와 진짜 개돌았다 진짜로다가. 와 그냥 와 씨발 그냥 몸에서 난 냄새 다 갖다 놨네. 이게 뭐죠? 제가 꼰대인가요? 수업 중에 들어와서 에어팟 가져가던 1학년은 뭐냐? 뭔 소리지? 교양 수업 중에 뒷문도 아니고 심지어 앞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집단으로는 뻘쭘한 티 안 내려고 당당히 들어와선 뒤쪽 자리 서랍에서 에어팟 꺼내가더라. 최소한 상황 설명은 하던가 아니면 못하더라도 뒷문으로 들어와서 조용히 가져가던가. 교수님도 어이없었고 학생은 지각하신 건가요? 라고 하셨는데 아 저는 이 수업 안 들어요. <laughs> 그럼 왜 들어오신 거죠? 예의가 아닌 것 같은데 뭐 찾으러 오신 건가요? 어? 아 씨발 개소리 이거. 아 나 진짜 아 짜증나 진짜. 아 진짜. 그제서야 저를 포함하는 모든 학생들이 환호하기 시작했습니다. 호 오이 오이 교수장, 방금 얼굴이 신입생 못지않게 가와이 같다요. 교수님은 기쁨을 숨기지 못하며 조별과제를 개별과제로 변경해 주셨답니다. 개같네 진짜. <laughs> 아 냄새가 안 났어. 아 나 진짜 짜증나. 아 냄새를 기가 막히게 숨겨놨네 진짜로다가. 이거 쇼츠에 올라가면 나만 볼 수 없지 하고 올리는 거다 이거는. 이게 뭐야. <laughs> 이 로고만 이거면 뭐해. 아 누가 봐도 아우디가 아니잖아. <laughs> RR이 뭐야? <laughs> 아반떼 vs 페라리라서 아방디인데 진짜 페라리 있네. 아방쉐? 포르쉐야? <laughs> 이거 그냥 찌그러진 거네. 그냥 그 느낌만 살렸네. 찌그러진 게. 도대체 아반떼 뭐야? 이거 뭐 EV야 아반떼가? 다마스 폭스바겐 에디션. 야 이건 유명하죠. 미니버스로 개조하는 거 많이 한다고 들었어. 마티즈, 황금 마티즈 문이 위로 열린다.
야, 이거 멋있는 건가? 차주인은 멋있으니까 했겠죠? 와, 진짜 개쩐다. 마티즈 골드 에디션. 야, 이건 좀 광기 아니냐 이 정도는? 와, 진짜 시선 강탈 장난 아니겠다 도로 위에서. 아니 이 정도면 이빨에 고춧가루 꼈는지도 볼 수 있겠어요. <laughs> 와, 오픈 마티즈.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비 오면 어떡해요? 이거 뚜껑 안 올라올 거 아니야. 그냥 자른 거잖아. 그냥 위통을 잘라낸 거잖아. 비 오거나 그러면 어떡해. <laughs> 마프로드. 와, 어디서든 달릴 수 있다. 마티즈. 작다고 무시하지 마라. 티코 컨버터블. 아, 그냥 위통을 잘라내는 게 컨버터블이 아니라니까요. 와, 미치겠다 진짜. 마개조인데 이 정도는 그냥. <laughs> 벤츠에다가 현대랑 콜라보 했었나 보네. 벤츠랑 현대랑 언제 콜라보 했냐? 야, 이게 뭐야. 에쿠스. 와, 이거 약간 회장님 차 그런 느낌인데 이거 이러니까 너무 안 어울린다. 근데 이거랑 이거랑. 아반떼 파상풍 에디션. 이거 그냥 차가 버려진 것 같은데? 속성무기네, 속성무기.
저 사람.
<laughs> 안에 조명 봐. 파란 조명 뭐야 이거. 안에 귀신 타고 있나 보다. 전설의 고향 이런 거 촬영 중인가 봐. 이거는 불법일걸? 야, 이거 <laughs> 이거는 불법일걸? 경찰한테 잡히면 다 떼야 될걸? 티코 오징어잡이 에디션. 야, 이거 불법 어선이야 이거는. 이러면 안 돼. 차도에 위에서. 이건 뭐야. 이니셜 D인데 완전? 와. <laughs> 날개가 왜 달려있는 걸까 이 차에 도대체. 이야, 이거 뭐야? 이거 반대 아니야 이거 원래? 이거 원래 좋은 차 아니야? 현대차가 아니잖아. <laughs> 왜 현대를 로고를 붙여놨어? 이거 왜 너프 시켰어 왜? 현대 로고로.
스파크 경찰차 에디션이 없네.
경찰 그거 혹시 그거 말하는 건가? 경찰차처럼 꾸며놨다가 경찰에 신고당한 거? 저거 튜닝하는 형님들은 차종은 신경 안 쓴다고 하더라고. 차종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. 나의 개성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지 차종 따위로 나를 표현할 수 없다. 약간 그런 게 있나 봐. 내 개성이 100배 중요하다.